마음의 온도를 끓는 점 아래로 유지하려고 애썼다. 그러나 들끓는 것을 주체하지 못했다. 결국 끓는 점을 넘겨 입 밖으로 좋아한다는 말을 내뱉어버리니 이상하게 그 사람이 더 좋아졌다. 내 마음이 진짜가 된 기분이었다. 내 마음의 생김새가 더 확실해졌다. 그 전까지는 어떤 모양인지, 어떤 색인지, 어떤 크기인지, 어떤 향인지 알 수 없던 것을 입 밖으로 태어나게 하니 명확히 보였다. 마음을 내뱉으니 그 사람은 한결같은 것 같으면서도 더욱 자상히 나와 매일을 나눠주었다. 그 사람과 내가 서로 같은 거리를 유지하며 하루하루를 보내는 일이 컴퍼스로 정갈한 원을 그려내는 것 같았다. 이상적이었다. 밀고 당기고 재는 것 없이 한결같은 거리였다. 그 사람은 내가 사랑을 할 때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 깨닫게 해주었다. 그 사람과의 매일은 너는 너의 마음만 믿어주었다면 변하지 않는 사람이었다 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다. 있잖아, 내 마음은 손끝만 닿아도 날아가는 나비처럼 도망가지 않아. 바람만 불어도 떨어져 버리는 마른 잎사귀처럼 쉽게 부서지지 않아. 당신과 마주잡은 손 안에 그런 무모한 다짐을 가득 담아두고서 그렇게 하염없이 걸었다.